녹화 버튼 눌렀어. 새로 만든 거야, 문제. 그럼 뭐 했어요? 새로 만든 문제를 다시 올리고 있어. R A D I U N 골뱅이 N A V E R
선생님, 시작하자마자 이 퍼센트가 됐어요. 오십팔 퍼센트였는데. 어? 껐다 켜.
팔공팔구. 허용 올라갑니다. 가지고 오세요. 배터리가 많이 부족한 게 있어요.
아니, 저 오십팔 퍼센트였는데 어, 제가 기다리고 갑자기
나도 근데.
야, 나 이제 끝났어.
이렇게 말해서 나 이게 다 지우면서 됐는데 이렇게 됐어.
R A D I U N 골뱅이 N A V E R 닷 그 점이야 C O M 아이디고요. 비밀번호 E U N S 팔공팔구. 다른 데는 사용하지 마세요. 하고 있습니다. 다 했으면 수학책 풀어주세요.
네, 유튜브 허용을 눌렀는데 이런 화면이 나오면 끝난 거예요?
뭐라고?
유튜브 허용을 눌렀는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면 끝난 거예요?
이걸로 들어가서 올라갔는지 한번 확인해.
삼 분이야, 삼 분.
야, 난 오 분이었는데. 나 오 분이었는데.
과연 제발 제발.
자, 삼인이 거는 업로드가 됐습니다. 맞죠?
네. 난 분수 혼합 계산이다.
맞아, 계산 자체가 복잡해가지고. 너 이거 몇 분째야? 사 분, 나 삼 분, 나 이 분, 정확히 이 분짜리 찍었는데.
나
정확히.
아니 대충 대충 쉬기 없기.
나 이제 놀아야지.
나 다 했다.
아,
나 잘 올렸어.
아, 심심해. 저기 치우면 되지.
이 분 남았다. 이제 육 분 기다렸네.
섭이라는 사람이 모른 클린 거야, 맞지?
이거 나중에 갑자기 느려진다.
요
이거 아닌데 왜 자꾸
누구 거야?
나도 했다.
골뱅이만
자, 모르네요.
나도 구 분 삼십 초.
나 이제
아, 근데 분명 팔 분 삼십 초였는데.
나 이제
야, 십 분 아니야, 확실히.
저걸로 공유했어.
공공공공.
네, 제 걸로 올라갔어요.
클래스팅에 링크하세요.
네.
왜? 공공공공.
서영 우와.
자, 올라갔네.
아니 원장 것도 올렸어요. 내가 축하한대.
야, 이거는 너무 더웠네. 이제 팔 분 삼십 초야.
선생님 걸로 올렸어요.
근데 드디어 팔 분 삼십 초.
선생님 걸로 올렸어요.
이제 내려간 거야.
선생님 걸로 올렸어요. 선생님이 저거 아이디 비밀번호 넣은 적 있어요?
아니, 괜찮아.
없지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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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더 완전 땀이 뭔데? 잠 나와봐. 나 그냥.
자, 동영상 주인을 찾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영상 이름을 누가 만든지 얘기하세요.
주먹밥?
서연아, 니 거 아니에요. 이름 이야기 손 드세요. 자기 거라면.
어, 나는 십이 분이나
주한이
아니.
나오세요.
이제 내가 육 분 때 들어갔어.
나 두 개 올라갔어.
원래 있잖아.
자, 이거 다 되면 눌러서 갤러리에 좀 올려주세요.
아니야. 이거 배터리 있는데. 에라 모르겠다. 저기요.
몰라.
내가 말할 게 있는데. 이거 배터리 없을 땐 벽이 없어. 삼성은. 넌 배터리 있어서 그렇지 나보다. 나는 오 퍼센트니까 없는 거야.
네. 다음을 요청한다는데요?
영준이 네 걸로 올렸으면 링크 했어요.
네. 허용해.
피난민 구십삼 명 누구예요? 피난민 구십삼 명 누구예요? 주인 찾고 있습니다. 분홍색 보드에 썼고요. 피난민 구십삼 명 중 삼십 명이 길을 잃었답니다.
어, 그거
케미
누구
어디서 많이 봤는데?
거예요, 케미.
겁니까? 손을 드세요.
아까 봤는데?
케미 거예요.
아, 그 뭐였더라?
왜요?
선생님, 배터리 무, 매우 구석인데 아직도 안 올라왔어요. 안 올라왔어요.
가지고 오세요.
초코파이 먹고
놔두세요. 탭 꽂고.
그리고 여기 밑에 유엔
가, 가, 다현아, 왜 이거 두 개가 됐어?
우리나라는 물이 사십 리터 물이 있습니다. 누구예요?
야, 너잖아. 너 아니야?
동호. 동호야.
아, 너.
자, 지금 이름 부르는 사람은 탭 정리해서 넣습니다. 상원이 탭 넣으세요. 상원이 탭 여기 있죠? 가져와서 정리해서 넣으세요. 사, 이현이 탭 넣으세요. 준호 탭 넣으세요. 태비 탭 넣어도 됩니다. 사민이 탭 넣으세요.
진짜 왜 쌤
동호 탭 넣으세요.